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예루살렘 우리 성지순례 계속하겠습니다. 황금의 성이라고 부르는 이 예루살렘은 예전에 여부스 족속들이 살았던 곳이고, 비씨 천년경에 다윗 왕이 완전히 정복을 해서 하나님께 바쳤던 성입니다. 예루살렘에 대한 최초 기록이 나오는 것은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그 이삭을 바쳤던, 번제를 바쳤던 바로 그 제단이 있던 곳이고, 어, 그리고는 이 아, 여호수아 장군 때에 이 예루살렘 여기만이 에, 이 점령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로 다윗의 몫이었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에, 지금부터 삼천 년 전에 예루살렘을 정복함으로 지금 예루살렘 가면은 그들은 삼천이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 한 이십 년 전에 예루살렘을 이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은 삼천 주년을 기념했던 그런 곳이고, 또 지금은 특별히 트럼프 대통령 시절에 미국의 대사관을 예루살렘에 옮겼습니다. 이것은 큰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에이디 칠십 년에 티토 장군에 의해서 로마 장군 이 무너진 이후로 이스라엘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오월 십사일 이스라엘이 독립할 때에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되긴 했지만, 그 당시 이 예루살렘은 요르단이 이렇게 점령을 하고 있어서 놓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육일 전쟁이라고 그때 영웅이 모세 다이언 그 장군이었는데, 이분이 그때 육 일 만에 여러 지역을 점령하는 가운데서 예루살렘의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차지하고 그리고 그때 골란고원, 시내 반도, 또 많은 지역의 그 웨스트뱅크 지역을 이제 차지를 했는데, 에, 그때 그 예루살렘이 그래도 절반가량이 이제 이스라엘로 어, 됐지만, 에, 국제사회에서는 전쟁으로 빼앗은 거기 때문에 공신력 인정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게 내려오던 예루살렘이었는데, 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사관을 이곳으로 옮김으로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정식 수도라는 그런 액션이 취해진 이후로 많은 이제 외교관이 예루살렘으로 지금 오게 됩니다. 텔아비브에 있던 많은 외교 공관들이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는 물꼬가 이제 되어진 것이 이것이 앞으로 이제 Back to Jerusalem, 예루살렘으로 오는 알리야 운동, 흩어진 유대인들이 다시 유대, 예, 예루살렘 또 이스라엘로 복귀하는 운동의 가장 큰 최근의 사건이 바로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바로 예루살렘이 이제 이 미국 대사관이 이제 옮겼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이스라엘 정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화상하고 예전에 고레스 왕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라고 했던 비씨 오백삼십구 년 그 고레스 왕의 칙령, 그거를 같이 이렇게 기념주화에 담아가지고 어, 트럼프는 오늘날 고레스다 이렇게 해서 어, 굉장히 어, 축하하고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 기념주화도 어, 제가 갖고 있습니다만은 지난주에 보여드렸죠. 그래서 어, 이런 참 뜻깊은 예루살렘인데 지금 가보면은 예루살렘이 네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요. 기독교인의 관리 지역이 오늘날 어, 지금 고난주간 비아 도로로사, 전 세계에서 이번 주간 가장 거기가 바쁘죠. 그래서 성지순례 가장 많이 하고 어, 이 비아 돌로로사가 있는 곳이 기독교 지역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성전산이 있었던 그 가운데는 황금의 돔이 있는데 여기는 저 이슬람이 육백팔십삼 년에 모스크를 건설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바위라고 믿는 것을 코란경에 보면은 창세기 이십이 장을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바쳤다 이렇게 고쳐놨습니다. 그 바위에 황금 그 모스크가 지금 세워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 지역은 이 이슬람 구역입니다. 그리고 어, 시온산 또 이 다윗성 요 지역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에 있는 요 지역은 아르메니아 구역이라고 그럽니다. 아르메니아, 아르메니아가 어디입니까? 오늘날 아라랏산 있는 바로 그 지역이죠. 어, 이 아르메니아는 인류가 최초로 홍해 홍수 이후, 노아의 홍수 이후에 이제 이 세 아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퍼진 그 고향이 바로 아르메니아가 되는 것이죠. 그 어, 지역의 이름을 따서 아르메니아 구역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어, 한 구역이 에, 있는 곳이 에, 유대인들 어, 이제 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네 구역으로 나눠져 있다라는 거 우리 현지에 가시면 보시게 되고, 거기 저 유대인들의 구역에서 제일 상징으로 남아있는 것이 이 통곡의 벽입니다.
이 통곡은 본래가 예루살렘 이 서쪽 벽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웨스턴 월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저 동쪽 그 올리브산하고 반대죠. 어, 기드론 계곡과는 반대되는 이 서쪽에 있는 곳인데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은 분묘문 아니면 우리로 말하면 하수장 처리문, 이렇게 하는 그 문을 통하셔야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 구역에서 가장 상징적으로 하나 남아있는 게 이거 하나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헤롯 대왕 때 지었던 칠 층 이, 이 두께의 이 벽이 있는데 그 중에 지하 삼 층에 이것이 땅에 묻혀져 있어요. 지상에 한 사 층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그 지하 사 층까지 그 벽이 헤롯 대왕 때 지은 그런 벽입니다. 이게 예수님 당시 신약시대 그 벽이 남아있는 것이 유일하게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 이렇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이 색깔이 팔 세기 때에 이슬람이 여기 점령하고 나서 이거를 더 이렇게 세운 것이에요. 그리고 그 분홍색 위에 있는 벽은 언제 세워진 거 아니? 슐레진저, 그러니까 이 오스만 터키가 예루살렘을 점령할 때가 천오백십칠 년이었습니다. 우리 그 해는 잘 기억하시죠? 우리 유럽에서 특별히 독일에 있는 마틴 루터가 이 구십오 개 항의문을 걸고 이 교회 개혁을 시작했던, 저는 이 종교 개혁이라는 말은 잘못됐다고 봅니다. 종교 개혁이라는 용어는 일본 학자들이 이렇게 붙인 이름인데 이런 이름은 세계에서 어디든 쓰지 않습니다. 일본에서 공부하고 오신 한국 학자들이 이거를 자꾸 종교개혁이라 해서 우리도 그렇게 익숙한데 우선은 기독교가 종교는 아니죠. 종교가 되면은 기독교는 타락합니다. 기독교는 복음입니다. 종교라는 것은 human institution, 인간이 만든 제도를 종교라고 그래요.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종교라고 얘기하면 잘못된 겁니다. 이번 주일에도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절대 그래 선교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종교하기 때문에 기독교가 타락됐고 그것 때문에 개혁자들이 개혁을 한 건데 다시 캐토릭 같은 종교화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가 그런 종교라는 표현을 쓰지 말아야 되고 이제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쓰는 용어일 뿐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종교개혁한다 그러면 요즘 현대 이십일 세기 종교개혁 한다면요, 타 종교에서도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기독교 니나 개혁하지 뭐 우리까지 왜 끌어들이냐 이런 오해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 이제 개혁 신학자들은 아, 정성구 박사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종교개혁이라는 말을 공식으로 쓰지 않습니다. 교회개혁입니다. 신앙개혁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십육 세기 교회개혁 이렇게 에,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마틴 루터가 교회개혁을 시작했던 연도가 천오백십칠 년인데 그 해에 여기 지금 통곡의 벽 위에 있는 이 벽을 쌓았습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면은 전체 이렇게 둘레가 사 킬로미터 되잖아요. 이 벽을 슐레진저 그 황제가 세웠던 것입니다. 그게 오스만 터키의 잔재로 남아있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은 여기만 예전에 성전이 무너지기 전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곳이 통곡의 벽이기 때문에 여기 벽에 가서 기도를 가집니다. 여기 여러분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철조망이 쳐져 있고 벽이 쌓여 있는데, 그쪽은 이제 한 오분의 일에 해당되는 요 구역은 여성들만 들어가서 기도하는 곳이고 나머지 오분의 사는 남성들이 기도하는 곳입니다. 이 통곡의 벽에 가보면은 이 벽 사이에 빼곡하게 기도문을 적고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이렇게 기도해서 여기서 여덟 명이나 이 통곡의 벽에서 기도하고 이스라엘 수상이 됐기 때문에 정치인들, 지도자들, 세계에 있는 각국에 있는 분들 멀리서 이제 오지를 못하니까 팩스를 넣어가지고 여기 이제 제사장들 또 여기 관리에게 보내주면은 그거를 받아가지고 꼽아주고 헌금을 받는 또 그런 사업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기도를 하는 것을 우리 통곡의 벽에 가서 실제로 볼 수 있는데 참 이런 아픔이 있는 곳이에요.